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리노공업입니다. 자, 오늘 날짜 11월 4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지금 전달드릴 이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가 직접 가서 조금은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 하나 있어요. 자, 이 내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온 것도 있지만은, 자, 여러분들 보시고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왜냐면 저도 놀랐어요. 자, 그럴 수도밖에 없는 게 이게 말도 안 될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거대했고요. 제가 힘들게 일단 입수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먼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자, 바로 이거다 싶었습니다. 현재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과 움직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 자, 주식에 대한 이런 전문적인 지식이나 용어를 모르는 상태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이해하기 쉬울 정도로 정리에 신경 썼다라는 느낌마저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 움직임 파악해 놓은 거는 지극히 일부고요. 나머지 이 모든 내용들 제가 일단 주제를 나눠봤습니다. 팩트체크 해봐야죠. 사실 확인을 해봐야겠다 싶어서 일단 주제를 나눠봤는데 이거를 혼자 확인하다가는 5일 정도 걸리겠다 싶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평소에 연락하면서 지내는 증권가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이 지인분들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경제방송도 이렇게 자, 자주 출연하다 보니까 이름만 대도 챙겨 보셨던 분들 중에는 아실만한 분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 모셔다가 제가 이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 절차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만장일치로 어떤 이상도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보내드리려고 전 따로 챙겨온 거고요. 앞서 언급드렸던 사이즈 이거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25년을 통틀어서 리노공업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이런 한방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 4일 오늘 기준으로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이 재료 시작 안 했습니다. 자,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죠. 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내드리느냐? 자, 이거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2883-8249 리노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이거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정말 무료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계셨는데 문자 막상 보내놓고 나면은 뒤에서 돈이나 금전 요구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자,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어떠한 것도 요구할 생각 자체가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 또한 이걸 말씀드리자면은 오지랖이라고만 보시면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주식을 시작했을 때 뒤에 이런 재료가 있다라는 걸 모른 채로 차트 움직이는 건 보고 덤벼들었는데 여기서 저를 더 지옥으로 몰아붙였던 거는 제 선택이에요. 자, 제가 미련했던 것도 아닌데 대출까지 받아서 이렇게 하다가 진짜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봤습니다. 이때 저를 도와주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게 너무나도 서러웠고요. 이게 아직까지도 기억나요. 자, 다음에 나는 여유가 되면은 나처럼 힘든 사람 꼭 한 번쯤은 도와줘 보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이 마침 제 손에 있으니까 이렇게 힘드신 분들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오지랖 부려보고 있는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어떠한 것도 요구할 생각 자체가 없다라는 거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저의 이런 오지랖이 그래도 좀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에 좋아요 정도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2883-8249 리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나도 이젠 이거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까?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셨다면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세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1월 4일 오늘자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아서 이 재료의 가치를 100이라는 점수로 봤을 때 시작하고 나서는 40, 60 수준으로 급격하게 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가치가 말이죠. 가장 온전할 때 확인해서 준비할 거를 미리 다 준비해 놓고 알아놔야 될 것들은 미리 파악을 해두고 있으면은 자, 정말 이 100%의 효율을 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왕 보실 거라면은 서둘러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리노공업 25년도 통틀어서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한방 남아있고요. 오늘 기준으로 시작 안 했어요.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 또한 설명드렸죠. 2883-8249 리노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2883-8249 리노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